어제 이재명 대통령이 5부 요인과 식사를 했습니다.
맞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사법개혁과 관련해서 사실상 반대 입장을 또 표명을 했거든요. 얼굴 네모나게 해가지고.
다만 사법제도는 국민의 권리 보호와 사회 질서 유지를 위한 중요한 기능을 수행하기 때문에 충분한 논의와 공론화 과정을 거쳐 신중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논의되고 있는 사법제도의 개편이 국민을 위한 방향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김민석 총리가 바로 또 현장에서 맞받아 쳐버렸습니다.
입법, 사법, 행정 모든 분야에서 내란의 뿌리를 뽑고 나라를 정상화하는 것이 저희 헌법기관들의 역사적 소명임을 잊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소명을 다하지 못하면 살아도 산 것이 아니고 한시도 자리를 지킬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내란 심판이 지체되면서 국민의 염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행정부 내에서 헌법 정신에 따라 내란을 정리하는 일은 책임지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이 내란 심판의 역사적 책임을 헌법기관 모두가 함께 결의하는 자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사법부 때문에 지금 지연되고 있다.
네.
정확하게 또 박살 냈습니다.
음.